와, 유하! 유튜브 친구들 반갑습니다. 오늘 저희가 할 컨텐츠는 무려 저희 채널에 쇼츠 영상을 제외하고는 두 번째로 조회수가 높은 영상이죠. 바로 돌핀 팬츠 영상의 댓글 읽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지금 조회수는 일단 106만이에요. 그래서 106만을 넘은 이 영상은 과연 어떠한 댓글들이 달렸나 한번 인기순으로 싹 훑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! 자, 어? 생각보다 평범한 댓글들 많네? 영상 처음 보는데 트스트도 웃기고 방장님도 웃기네요. 이 사람은 얼마나 큰 유튜버가 될까나. 헉. 11개월 전 <laughs> 날 예측한 사람이 있다. 헉. 이때 구독자가 아마 1만 명도 안 됐을 텐데 사투리랑 목소리가 너무 잘 어울려요. 사투리요? 어? 저 사투리 안 쓰는데? 나 사투리 쓰나? 나 어투가 있는 건가?
경기도 사투리.
경기도 사투리? 아니요, 저 사투리 안 씀. 아, 근데 그런 말을 들은 적 있어요. 가끔 사람들이 나보고 억양이 뭔가 특이하대.
그냥 말을 못하는 거야.
그냥 말을 못하는 거라고요? 에. <laughs> 엄청 퓨어하고 때가 묻지 않은 느낌이 매력이 있다. 사람이 잘 안 오는 건 쌓인 눈 같아. <laughs> 놀랍게도 이 댓글을 읽고 있는데 이 옆에 있는 추천 영상이 이거네요. <laughs> 아니, 오케이 읽고 있는데 되게 퓨어하고 때묻지 않은 느낌의 매력이 변태 여자 스트리머 어떻냐? <laughs> 8개월 전엔 내가 그랬나봐. 근데 댓글 8개 모임? 뭐야, 이것도 어떤 놈이 왔다 간 건데. 어허, 여기서 왜 또 싸움이 나고 있었나. 악플 달지 마세요. 아유, 나은님 처음이 어려운 거지 몇 번 하다 보면 괜찮아집니다. 물론 캠방이 방장! 캠 열어! 방장! 당장 캠 켜! <laughs> 안 켜! 안 켜! 안 켜! 안 켜! 아니, 캠 무서웠구만. <laughs> 목소리도 좋은데 억양 말투가 개성 있음 너무 좋아요. 억양 말투 봐봐 님들아. 이거 나한테 억양이랑 말투가 특이하다고 하는 사람들이 있었어.
밑에 댓글 봐요.
밑에 댓글 보라고요? <laughs> 돌핀 팬츠 개발한 개발자는 노벨 평화상을 받을 자격이 있다. <laughs> 아니, 아 잠깐만, 야 잠깐만. 아, 나 갑자기 핸드폰 알람 떠가지고 응? 뭐지? 하고 봤는데. 아니 저기요, 선생님 뭐 하세요? <laughs> 누나! <laughs> 나 죽어! <laughs> 아니 이게 진짜네? 이게 왜 진짜? 이게 왜 진짜 김규식? 미쳤네. 우정 드리겠습니다. 이회진. <laughs> 박재만. <laughs> 어? 다음 돌핀 팬츠는 규식님께서 입어주시는 건가요? 헉! 김규식의 돌핀 팬츠. 형아, 나 죽어. <laughs> 아, 뭔 소리야. 뭘 만나서 같이 입어요. <laughs> 말투, 목소리, 씹덕, 가성비까지. 저기요, 씹덕이요? 아니, 이건 뭔 소리야. 나 왜 씹덕? 아니야, 저 씹덕 아니에요. 뭔가에 오해가 있는데? 나를 왜 씹덕이라고 해야지?
씹덕이 부끄러워요.
씹덕이 부끄럽냐고? 씹덕은 부끄럽지 않은데 너는 부끄러워. <clears throat> 목소리 진짜 이쁘시네요. 이 노님 좀 더 성공하셨으면 좋겠네요. 늘 드리는 말씀이지만 저는 유튜브 댓글에 이렇게 많은 댓글 달려있을 때가 너무 무서워요. <laughs> 또 왜? 또 뭔데? 또 누가 싸우고 있는 건데? 어떤 싸움을 하고 있는 거야? <laughs> 봐보겠습니다. 네 열심히 정이요. 더 성공해서 더 많이 <laughs> 보여줬으면. 야! <laughs> 코레트 보셈 코요미. 아니, 임나은 돌핀 팬츠 영상 와가지고는 코레트 홍보를 하고 있다고? 이걸 코레트가 아닌 레전드네? 편집자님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여기 뭔데? 아! 이거 유튜브 올라가냐고요? 아니요, 안 올라가요 였는데요. 그거 아십니까 여러분들? 이 100만 조회수가 넘은 돌핀 팬츠 편집한 사람이 바로 저라는걸요? 참 이게 먹고 살자고 하다 보니까. 근데 여기서 편집자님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내가 편집했어요. <laughs> 그 편집자가 예, 그 놀랍게도 저예요. 예. <laughs> 충격. 본인이 편집해 논란. <laughs> 오히려 좋아. 쿠쿠르빙 이런 거 올린다고 우리가 좋아할 거라 생각하면 크나큰 오해입니다. <laughs> 와, 나 진짜로 유튜브만 보는데 이거 편집 없는 거 다 보려면 구독해야겠다. <laughs> 이 사람들 너무 너무 본능에 충실한 사람들이 많아. 떡상 축하드립니다. 요즘 어딜 가도 계시는군요. 이때가 한창 이제 알고리즘에 떠오를 때였나봐. 이 12개월 전이 그 얼굴 영상 때문에. 말투가 완전 게임의 성우 느낌이야. 병막? 에? 병막 같은 느낌이. 에? 이거 칭찬인 건가? 이거 칭찬인가요, 님들? 어라? 이상하다. 망망! 이거지. 투수님 감사합니다. 정말로 덕분에 생방에서 좋은 거 봤습니다. 아, 다리 한번 꼬아달라고? 야! <laughs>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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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! 뭐 하시는 거예요, 이거? 뭐 하시는 거야, 이분들? 위험한 사람들이야. 오야, 오야, 오야. 오야, 오야. 웃음소리 중독성 있네요. 목소리 개좋다. 목소리 발랄하도 이쁘다. 눈 놔주고. 코마고 얘기하니까 너무 웃겨요. 저 코마고 얘기한 적 없는데요. 야, 저 죄송한데 <laughs> 이걸 돌려깎기 해버리네? <laughs> 억울해. 돌핀 팬츠 만든 쉐끼 칭찬한다 진짜. 근데 왜 굳이 <laughs> 칭찬한다면서 쉐끼는 왜 만드는 거야? <laughs> 돌핀 팬츠 만든 쉐끼 내가 칭찬한다. <laughs> 아, 레전드. 진짜 돌핀 팬츠가 뭔가가 있어. 뭔가 우리들 마음을 두근거리게 하는 뭔가. <laughs> 진지하게 얘기하지 말라고.
<laughs> 푹신해 보인다. 너 내 뱃살 보고 얘기하는 거 아니지? 너 나 지금 살쪘다고 야리돌림 하는 거 아니지? 이 새끼야. <laughs> 이 새끼. <laughs> 이 새끼. 야, 투수 이미지 비켜. 나 돌핀 팬츠 봐야 돼. <laughs> 좋은 거 보면 수명이 늘어난다는 말이 왜 떠오르는지 알 것 같다. 너무 좋아서 역효과 나서 죽어. 복상사? 씹덕사. <laughs> 아, 야무지게 내고 있네. 넘어간다. 좋았어. 좀만 더 낚시하면 우리가 원하는 대로 얼굴 공개하고 방송하게 될 거야. 좀만 더 힘내 제군들 이라고 11개월 전에 말씀하셨는데 12개월 지나도 안해. <laughs> 어림도 없어. 안해. 아니야. 먹물로 번져있던 내 마음이 깨끗하게 정화되었다. <laughs> 그 정도까지야? 아니 이게 뭔데? 이게 뭐라고? <laughs> 그 정도까지 우린 거예요? 아니 먹물 이러고 있네. 와, 나중에 진지하게 글 쓰신 분도 있네. 다들 돌핀 팬츠 만드시는 분은 누군지 궁금하시는데. 아, 맛있다. 여기가 그 명물 돌고래 맞죠? 여기가 그 명물, 얘는 뭐야? <laughs> 지나가던 돌고래. 어? <laughs> 너가 왜 거기서 나와? <laughs> 어이없어. 대현 오빠 화이팅! 이게 누군데 씹덕아? <laughs> 대현이가 누군데? 김규식님이 이 영상을 좋아합니다. 잠깐만, 11개월 전에 오늘 예측한 사람이 있다? 당신 뭐야? 아니 그리고 심지어 11개월 전이면 님들아, 규식님이랑 나랑 잘 모를 때 아닌가? 헉, 진짜 미래의 예언자가 있는데 이거 뭐냐? 구독 당하지 말고 저를 쓰다듬어 주시면 안 될까요? <laughs> 당하지 말고 저를 쓰다듬어 주시면 안 될까요? <laughs> 미쳤냐고! 제발요는 뭐야! <laughs> 아, 레전드. 야, 얘 너무 비싼 척하는 것 같아서 별론 거는 나뿐이냐? 내가? 불편충이신 것 같은데요? <laughs> 너뿐이래! <laughs> 아, 미쳤다. 아, 미쳤다. 아, 진짜 개웃겨. 아. 삐. 네, 뭐 앵간히 댓글은 다 읽어본 것 같네요. 그럼 오늘 돌핀 팬츠 영상 댓글 읽기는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와!